아부추드 푸즈 흐이즈 크누무노프 크루스트 유브 우스 오엔즈 나와이 노마이 아부추 next time want you sing with me. 아부추드 푸즈 흐이즈 크누무노프 크루스트 유브 유스 오엔즈 Now I know my abuchu next time want you sing with me. 아부추드 푸즈 흐이즈 크누무노프 오프 그루스트 유 누무노프 크루스트 유브 우스 오엔즈 Now I know my abuchu next time want you sing with me. A는 아, B는 B, C는 치읓 다 똑같습니다. 지읒까지. A는 아, B는 B, C는 치읓, 지읒까지 다 똑같고 기역은 Q, 니은은 N, 디귿은 D겠습니다. 그리고 니을은 R, 리을은 L이겠습니다. B, O, B, B, O, V고 히옷, S, X 다 똑같아요. 아까 R, L처럼. 그리고 지읒은 G, 지읒은 Z, 지읒은 J, 이응은 O, 이응은 Y, 시옷은 S, 시옷은 X, 비읍은 B, 비읍은 V, 니을은 R, 니을은 L, 피읍은 P, 피읍은 F, 쌍비읍은 BB, 쌍비읍은 VV, 쌍지읒은 GG, 쌍지읒은 ZZ, 쌍지읒은 JJ, 쌍기역은 QQ, 쌍시옷은 SS, 쌍시옷은 XX, 아는 A, 야는 A, AA, 어는 EXI, 여는 EX, EXI, O는 Y, O는 O, U는 YY, U는 O, U는 W, U는 U, U는 WW, U는 E, E는 I, N은 EX, II, N은 AI, N은 AAI, N은 EXII, N은 EI입니다. 그래서 그느드르무부스 오조츠크트푸후 뿌주트크스 아야 어여 오요 우유 에에에 예으 그느드르무부스 오조츠크트푸 뿌주트크스 아야 어여 오요 우유 우이 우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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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이 에에에 예으 이렇게 읽습니다. 강순원 전진 사랑 우리나라를 적었습니다. 그리고 지구 강순원 전진 사랑 지구를 G I G I G Q W Q G I가 아니 G I Q W입니다. 그리고 우리나라는 O W R I N A R A입니다. 그리고 아까 했습니다. 기역은 Q, 기역은 Q, 니은은 N, 디귿은 D. 그래서 다 똑같이 해놨습니다.
아야, 아는 A, 야는 AA, 어는 EXI, 여는 EXI, 오는 Y, 요는 YY, 우는 W, U는 U, 우는 E, 은은 E, E는 I, N은 EXII, N은 AI, N은 AAI, 얘는 EXII, 은은 EI입니다. 그래서 그느드르무부스 오주츠크트푸 부주트크스 아야 어야 오요 우유 우이 에에에으 그느드르무부스 오주츠크트푸 부주트크스 아야 어야 오요 우유 우이 에에에 예 에에에 으 그렇게 적었습니다. 가자영어, 가자 한글 영어입니다. 다 외우셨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3분 40, 3분 50초 강의를 했습니다. 이렇게 짧은 강의로 다 해서 외우시면 되겠어요. 단어를 본인이 다 이제 적을 수 있겠죠. 기본적으로 이거를 아시면, 이거를 알면 다 기본적으로 적는데, R은 또 다른 게 있으면, 다른 거 니을은 R, 니을은 L로 적을 수도 있고, 시옷은 X로 적을 수 있고, 비읍은 V로도 적을 수 있고, 지읒은 Z, 지읒은 J로도 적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피읍은 F로 적을 수 있고, 쌍비읍은 VV로 적을 수 있고, 쌍지읒은 ZZ, 쌍지읒은 JJ로 적을 수 있습니다. 쌍시옷은 XX로 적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O는 O로 적을 수 있고, O는 O로 적을 수 있고, U는 WW로 적을 수 있습니다. 나머지는 다 똑같죠. 은은 EI입니다. 그리고 어는 EXI라는 게 의하고 E하고 만나 더하기 만나서 EX, X, 만났다는 표시를 X를 EXI로 적었고 그렇게 적었습니다. 어도 어와 의 차이점을 아셔야 됩니다. 어는 EXI고 의는 EI입니다. 이제 다 외우셨을 거라고 생각하고 뒷장을 넘어가겠습니다. 넘어가면 백지죠. 무슨 자를 적을까요? 그리고 우리나라는 예전에 했던 처럼 우리나라는 부유하다를 영어로 적을 수 있겠고, 그리고 우리나라 이름은 대한민국이다를 적을 수 있겠고, 우리나라 국화는 무궁화이다라고 적을 수 있겠고, 우리나라 국기는 태극기이다를 적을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또 제 친구 이름을 적겠습니다. 그리고 제 이름을 적고 나와 내 여자 친구 이름은 강순원 전진이다라고 적었습니다. 그리고 내 여자 친구는 나를 사랑한다라고 적었습니다. 그리고 이거를 영어로 적을 수 있겠죠. 그리고 한번 적어볼까요? 적으면 되겠습니다. 우리나라는 부유하다를 한번 적어보겠습니다. 우리나라 는자가 빠졌죠. 우리나라는 부유 유조 하다. 우리나라는 부유하다를 적었습니다. 다 적겠죠. 여섯 번째, 내 여자친구는 나를 사랑한다. 내 여, 이, 여, 자, 친, 구는 나를 사랑 내 여자친구는 나를 사랑한다를 적었습니다. 이렇게 적으시면 되겠습니다. 좀 더 해볼까요? 몇 장 더 해볼까요? 여기서 끝낼까요? 그리고 아부추송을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부추송. 아부추송이 알파벳송 아부추송 알파벳 송이 아부추송입니다. 아부추드 푸즈 의즈크 느무노프 크루스투 유브 우스 오엔즈 Now I know my 아부추 next time won't you sing with me. 아부추드 푸즈 흐이즈크 느무노프 크루스투 유브 우스 오엔즈 Now I know my 아부추 next time won't you sing with me.
아부추드 푸주 흐이즈크 누무로프 그르스투 유부 우스 오엔즈 나와이 노마이 아부추 next time want you sing with me. 이거 똑같이 그느드르무부스 오즈츠크트푸 부주뚜크스 아야 어여 오요 우유 의이 에에에 예으 똑같습니다.